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1월 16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토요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말이죠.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아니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선 여러분들께 즐거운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릴릴릴릴릴리야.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 못나게 왜 생겼나 닐릴릴릴릴릴리야. 닐리리야. 여러분들 어제 저녁에 잔치국수 드셨습니까? 잔치국수. 저는 어디 갔다 늦게 오는 바람에 어제 저녁에 잔치국수를 못 먹었습니다. 오늘이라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잔치국수요. 저는요, 여러분들 어느 사람이 무슨 징역형을 받고 그런 거에 대해 기쁜 게 아니고요. 이 나라 사법 정의가 서야 된다 하는데 저는 거기에 사실상 방점이 있었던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슨 돈 모은 것도 없고 뭐 사기친 것도 없고 뭐 선거법 위반이 되고 뭐 이런 아무것도 해당 없는데요. 그 말, 이 타고 댕긴 말 있잖아요. 이 말. 그거 이 최슬아 딸 최유라한테 그걸 삼성에서 하는 데에 대해서 어떻게 역할을 했다 그래가지고 묵시적 청탁이다 그래가지고 도합 30년 징역형을 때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쪽에 보고요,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대한민국의 법률이 있는 나라가 맞는가? 야, 대통령의 현직 대통령을 이대로 하는가? 그래가지고 참 그때 당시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야, 이거 한국이 이래서 미래가 있겠는가?
근데 그 요즘에 근세에 들어서 보면요, 이재명이 아주 국회에서 방탄하냐고 지금 뭐예요, 2년 넘도록 그냥 그거에 그냥 다 모두 묶여 있어요. 여당은 질질 거기에 끌려가고 야당은 온통 그거예요. 사법부에서도 국회에서 말이죠, 그 체포동의안은 의결을 해도 그것도 그냥 뭐 기각, 그냥 기각. 도대체가 이게 나라가 이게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된 건가 그래가지고 말이에요. 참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재명 어저께 여러분들 다 보도 보신 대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어제 선고를 했습니다. 어제 선고를 했어요. 그런데도 이재명이는 무죄를 주장한다. 이재명이 같은 사람은요, 진짜 500년에 한 번 태어날까 말까 하는 사람이에요. 도대체가 자기가 한 거는 다 옳고 자기가 한 건 죄가 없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바람을 넣어서 후까시해서 뻥 튀겨서 말이죠. 말 바꾸고 말 조작하고, 난 정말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얼굴 들고 못 삽니다. 절대 그렇게 우리는 못 살아요. 여하튼 어제 1심 선고는 사실상 1심 선고에 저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또 사실상 만족한 건 아닙니다. 물론 재판부에서 하는 거지만 말이죠. 뭐가 만족하지 않느냐면요, 김동기라고 성남도시개발 그 차장으로 있던 사람, 이재명이 그 신법, 저 호주로 다 골프 치러 가고 말이죠. 골프 칼 끌고 다니고 했던 그 낚시도 하고 말이죠. 호텔에서 같이 자고 밥 먹고 했던 사람 모른다. <laughs> 그 선거법에 거기에요. 재판부가 그 모른다고 했다는 것은 그 인정할 수 없다는 거고, 그 공표를 했다. 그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잖아요. 그 공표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절반은 지금 현재 재판부에서는 검사하는 거에 손을 들어주고, 절반은 그 재판 받는 사람 쪽에 손을 들어주고, 그 다음에 백현동에 그 국토개발부에서 무슨 압력을 넣었다, 뭐 협박을 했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유죄를 인정한 겁니다. 그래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인데요. 집행유예 2년만 띄었으면 징역 1년만 돼도 구속의 사유가 생기죠. 구속되죠.
물론 1심 가지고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3심제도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그러면 이제 2심 고등법원 선고가 남고 대법원의 선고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세 번을 하는데 이번엔 1심이 끝난 겁니다. 근데 지금 대법원장이 우리나라 보면 선거법은요 633으로 하게끔 원래 되어 있습니다. 633 선거법만. 그게 무한정 시간 끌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1심에서는 6개월 이내에 조사하고 뭐고 해서 선고를 하고, 2심 고등법원에서는 3개월 이내, 3개월 안에 해라. 뭐 1심에서 다 조사하는 그 서류 검토하는 거니까요. 2심, 3심 대법원도 3개월 이내에 그 재판해라. 그래서 633. 그러니까 1년 걸리는 거죠. 1년. <coughs> 그러면 이제 이재명이가 633에 해당된다 그러면 앞으로 6개월 <coughs> 내년 여름 이전에 5, 2월이면 이거 확정이 집니다. 근데 확정이 짓게 되면 그때 국회의원 배지도 떨어지고 대통령 피선거권 10년이 없게 되니까 대선 선거는 물 건너갔고, 물론 국회의원 선거도 물론 뭐 하다못해 구의원 선거도 못 나갑니다. 10년간 그렇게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고등법원에서 오히려 이것이 깎이는 것이 아니고 더 늘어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검찰들이 김문기 씨에 대해서 공표한 거에 대한 걸 갖다 집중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뭐 증거나 증인 뭐 그 녹화 이런 걸 갖다가 해가지고 그쪽 부분만 거기만 대해서 보강만 해가지고 하게 되면 고등법원에서 판사가 아, 그 1심에서 한 건 문제가 있다 그게. 그래서 2년 징역 그리고 법정 구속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2심에서 오히려 늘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방송해 드릴 때 여러분들 1년을 받을 것이다. 물론 재판부에서 할 일이지만 1년을 받을 것이다. 그 이유는 너무 뚜렷하고 너무 확실한 그런 증거, 그런 증인, 그런 그 녹화 이런 분들의 녹음되어 있는 것, 이런 것이 너무 명백하고 너무 많다. 그리고 너무 재판을 끌고 재판부를 갖다가, 예? 희롱했다. 너무 끌고 뭐 아니다. 그냥 뭐다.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거기에 뚜렷한 증거로 반박을 못하고 그냥 그걸 갖다 흔들어 놨어요. 그냥 이재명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이것은 괘씸죄도 걸려야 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1년 이상을 받을 것이다 제가 그랬습니다. 근데 엊그저께 인천의 윤상현 국회의원이 8개월, 8개월, 아니 80만 원, <laughs> 8개월이야. 80만 원 정도 이재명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난리가 났었어요. 페이스북에. 사실상 윤상현 의원이 국회의원 몇 선입니까? 지금 현재 4선인가요? 3선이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알죠. 나 그분 갖다가 무슨 여기서 깎아내리기 위해서 뭐 하는 말은 아닙니다. 아니 국회에서 그렇게 재판받고 뭐 선거법 위반하는 사람들 많이 봤잖아요. 그렇게 어려워하다 보면. 그런데 90만 원도 아니고 그죠? 100만 원도 아니고 80만 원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는 야, 저런 사람들이 무슨 국회의원을 하냐. 아니 일반 국민들도 거기에 대해서는 그 생각하는 게 뭐 500만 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뭐 100만 원, 150만 원이 나올 것이다. 최하 안 나온다 해도 그랬는데 80만 원 나온다. 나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재명이를 두드리는 건가? 그 지금 현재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되어 있는 내용이 그게 이재명이 얘기한다는 게 맞는다는 얘기인가? 난 이해가 좀 안 되더라고요. 저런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에 모였다고 하면 그 100번 민주당한테 맨날 깨지죠. 맨날 터지고. 가뜩이나 인원이 108만 밖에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 프레임 잘 쓰고 그냥 말 바꾸기 잘하고 그냥 거짓 보기 보도 잘하는 사람들 당해내겠습니까? 그 생각, 그 머리, 그 수준 가지고 당해내겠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만 힘들고 윤석열 대통령만 자꾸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꼴이 아닌가 이게 싶습니다. 아니 저 같은 사람도 1년 이상을 받을 것이다. 뚜렷한 증거가 있고 검찰이 2년 구형을 했으니까 절반 깎이면 일반인들 같으면 절반을 재판부에서 깎았는데도 1년을 받을 것이다 그랬는데 아니 80만 원 받을 것이다 그렇게 예정을 해요. 그 뭐 초친 거예요. 김새기 하는 거예요. 맥주병 딴 거예요. 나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 없는 노릇이었다. 이런 국회의원들, 이런 국민의힘 있는 사람들, 그 108명, 그 108명 아니라 180명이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제대로 이 정부가 제대로 행정을 할 수 있도록 보호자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외국에 수출 그렇게 많이 하고 안보 튼튼히 하고 외교 잘하고 노조 문제 잘 풀어나가고 의료법 대안도 잘 풀어나가고 그러는데 그냥 그래도 맨날 터지는 거예요. 맨날 말만 듣고 김건희 씨는 거기에 끼어들어서 맨날 흔들려 맨날. 예? 김정숙이하고 비교하면 김건희 씨 여사는 건도 안 되는데 맨날 흔들려요. 맨날. 지금도 김정숙 씨는 룰루랄라 하고 있어. 이게 말이죠. 예? 이게 국민의힘에 있는 여당들이 의원들이 할 겁니까? 저도 옛날에 사실상 사법 쪽에 고등학교, 제가 인천고등학교 나왔는데 인천고등학교 나와서 사법 쪽에 가려고 공부도 하고 그쪽에 대해서 시험도 보고 그렇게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 쪽에 좀 잘한다. 그러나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여지껏 인생살이 살아오면서 볼 적에 그렇더라. 물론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예상외고요. 그렇게까지 형을 구형받고 그렇게 징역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서는 반성이 있어야 됩니다. 재판관들도 반성이 있어야 되고 검사들도 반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당시에 그렇게 만들게끔 했던 그 정치권도 반성이 있어야 됩니다. 반성 없는 사람은 그건 인간도 아니고 발전이 없습니다. 발전이 없습니다. 여하튼 지금도 민주당은 장외 집회를 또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도대체 정말 죄가 없다고 진실로 믿고 그러는 겁니까? 아니면 정쟁으로 그냥 정치적으로 그냥 하는 겁니까? 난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솔직히 옛날부터 주장합니다. 건실하고 건전한 여당이 있으면 건실하고 건전한 야당도 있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지금 야당은 건전하고 건실합니까? 이게 국가를 위해서 생각하고 국민을 위해서 생각합니까? 지금 민생법안이 산태미같이 국회에 쌓여있는데 그런 걸 손댑니까? 이거는요, 정치가 아니고 떼거지, 애들 떼거지 쓰는 거잖아요. 옛날에 애들한테 뭐 사달라 안 사주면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발버둥 치면서 냥냥냥냥이 내고 이러잖아요. 떼거지 쓴다 그러잖아요. 그 떼거지 쓰는 거예요. 뭐요? 이재명이 이번에 법원에 이렇게 받았으면요, 여기에 대해서 물론 항소하는 건 뭐, 밑죄의 본전이니까 그냥 하겠죠. 물론 돈은 들어가죠. 그러니까 항소는 하겠지만요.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양심의 가책을 받아야 됩니다. 저 같으면, 내가 이재명이 같으면요, 당직자들 많았고 논의하고, 나는 지금 현재 이 국가의 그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친 일이 되고 그래서 나가준 안 되겠다. 그러니 내 당 사퇴를 하니까 여기서 다음에 당 대표를 선거해서 당을 좀 잘 끌어나가라. 선진 정치를 좀 하거라. 나같이 이런 정치를 하지 말고 선진 정치를 해라. 그래가지고 후진한테 밀어주고 나오는 것이, 그것이 남은 인생 사는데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열흘 있으면 25일 날 1심 선고가 또 있어요. 위증교사. 위증교사. 그 뭐 전화도 하고 뭐 얘기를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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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다 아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것도 녹취록이 다 나오고 뭐 다 나왔잖아요. 그것도 똑바로죠. 위증교사. 그 위증교사 같은 건 재판부에서 위증을 제일 싫어한다. 근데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어젠가 그제 방송할 때. 그래서 요때는 아주 똑부러지게 재판 결과 나올 겁니다. 검찰이 3년 구형했으니까 아마 뭐 만나도 1년 5개월. 아마 조금 더 이번에 형 받은 게 있으니까 2년, 징역 2년 이렇게 선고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두고 봐야 되죠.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요. 또 25일 날 위증교사 말고도요. 대장동 사건, 백현동 개발 비리 사건, 위례 신도시 사건, 성남 FC 그 축구단 거기 있는 사건, 그 다음에 그 큰 거 800만 달러, 아우, 800만 달러 대북 송금했잖아요. 예? 그거 지금 현재 1심 진행 중인데요. 그거 하게 되면 그거 똑 부러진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현재 쌍방울에서 그 800만 달러 한두 푼입니까? 기업하는 사람들이 돈 벌라고 얼마나 애씁니까? 근데 거기서 800만 달러를 대납을 했다. 예? 이재명이 방문하는데 300만 달러. 그 다음에 파미가 뭔가 예? 농산물 그 하우스 하는데 500만 달러. 그래서 800만 달러 줬다는 거예요. 뭐 그거 말고도 사실상 뭐 왕복에 거기 중국 다니면서 뭐 식사, 호텔비 뭐 그 이런 거 대가면은 800만 달러 이상이 되겠죠. 뭐 850만 달러나 900만 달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들어간 돈이 기업에서 들어간 돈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막을 겁니까? 어떻게 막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봤을 적에 젊은 자라는 아이들의 그 인성을 위해서 아이들이 보고 배우는 거에 대한 그 감안을 해서 조용히 조용히 내려오고, 그리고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회개할 건 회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인간들 아니냐. 그것이 인간의 마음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자랄 적에는 그렇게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뭐 하다가 뭐 야단 맞을 김에 거짓말 하잖아요. 그러면 머리를 하늘로 두고 하늘을 보면서 사는 사람네들이 저 개나 돼지같이 거짓말하고 뭐 모른 척하고 아니다 이렇게 하고 하면 되겠느냐? 왜 사람이 똑바로 서서 머리를 하늘에 두고 사는지 아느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머리를 하늘에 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다, 무죄다, 그런 일이 없다. 지금 현재 뭐 나오는 거 보면 이재명 건에 대해서도 무슨 정치 탄압이다, 뭐 정치 판결이다, 무슨 사법부를 무슨 해체해야 된다, 사법부를 무슨 탄핵해야 된다. 예이 고얀 사람들, 무슨 말을 자기들한테 자기가 죄가 그런 건 안 했으면 될 거 아니야. 나 신문기 씨 그래 아니냐고 그렇게 해야 되면, 아, 나 신문기 씨 잘합니다. 아, 참 일 잘하고 뭐하고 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될 거 아니야. 예? 더군다나 극단적인 선택으로 사망을 했잖아요. 죽었잖아요. 아, 이재명이 주변에 있는 사람 죽은 사람이 몇 명입니까? 8명 아닙니까? 8명이요. 예? 참 정말요. <laughs> 나는 상상이 안 돼요. 저런 사람들 앞으로 500년 이내에 또다시 나올까요? 우리나라에. 그리고 그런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울고 울고 무죄다 사법부를 욕하고 사법부를 갖다 질타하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 뇌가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난 이해가 안 돼요. 저는요, 정말 목에 칼이 들어도 옳은 건 옳다, 그런 건 그러다 합니다. 전 변명, 거짓말 그런 거 안 합니다. 또 변명, 거짓말 하는 사람은 잘 만나지도 않습니다. 거의 만나지도 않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전에 선거 때 저에게 뭐 거짓말했던가 해를 끼치고 뭐하는 사람 있잖아요. 전에 제 선거 때 그 사람들은 안 만납니다. 만나게 되는 경우에도 안 만나요. 왜? 인간이라고 보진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인간입니까? 인간 탈만 쓰고 있는 거지. 사람은 똑바로 살아야죠. 왜 똑바로 살아야 되냐? 얼마나 산다고 그럽니까? 인생 길이가 얼마입니까? 예? 요즘에 뭐 사람의 그 명이 길어졌다고 그러는데요. 그래봤자 100년 삽니까? 100년. 뭐 나이 먹어도 뭐 치매도 걸리고 병도 걸리고 뭐 다리를 못 쓴다, 허리를 못 쓴다 그러는데 그때는 사실상 사람 노릇하는 것도 아니죠. 사람만 그냥 딱지만 명함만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인간은 인간같이 살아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명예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예? 여러분들, 정치하는 사람들, 야당하는 사람들, 그 야당에서 대부를 모시던 김대중이도 저기 이 동작동에 땅속에 묻혀 있어요. 잔디 이불 뒤집어 쓰고 있어요. 노무현이도 결국 사망했어요. 지금 사망한 사람들 많잖아요.
다 인생은 똑같이 끝입니다. 명예도 중요한 게 아니고 돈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간답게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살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진리고 그것이 인간들의 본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오늘 여러분에게 방송해 드리면서 법이 살아있는 것 같다. 죄인은 죄를 받는구나. 이렇게 되는 세상이 옳은 세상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박근혜 대통령 그때 재판했던 재판부는요 뭐같이 봤습니다. 그 뭐 정치적이든가 이념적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재판관을 갖다 판사를 때려치고 변호사나 해서 돈이나 벌어서 돼지같이 먹고 살지 뭔 판사를 하고 그렇게 하냐고 내가 이렇게 그런 생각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재판부의 양심이 살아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하튼지 제 방송을 듣는 분들 마음을 좀 항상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반성할 줄 알고 회개할 줄 알고 인간다운 인간같이 사는 것이 그게 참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여러분들 어제 잔치국수 못 드신 분들 오늘 드시고 여야를 떠나서 진실되게 사는, 죄 짓고 살지 말고 거짓말을 하지 말고 괜히 남만 헐뜯고 내로남불 하지 말고 옳게 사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그렇게 살기를 늘 앞뒤 옆을 바라보면서 조사하면서 그렇게 다닙니다. 오늘 주말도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